자, 현재 비트코인이 그냥 무지성 상승을 보여준 다음에 여 매물대를 닫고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죠. 너무 아쉬운 게 제가 미리 말하려 <laughs> 했는데 이걸 또 벌써 내려가네. 일단 지금 왜 내려가고 있는지, 내가 해제충이 아니라 일단 제가 1월 26일에 올렸던 영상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지켜주면서 올라가는 방향. 그래서 오랫동안 여기를 좀 횡보로 빼줘야 다시 추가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근처에서 여기를 딱 맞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쯤에서 한번 내려왔다가 가야 돼요. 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시간이 걸리고 2월 중순 근처는 돼야지 45K 그 정도까지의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2월 중순쯤에 45K 제가 말했죠. 나 진짜 해제충이 아니라 이건 인정해야 돼. 이거 여러분들, 난 이거보다 어떻게 완벽하게 맞춰주냐. 이렇게 맞춰주는 새끼가 어딨어 지구상에. 1월 26일 영상 보고 오세요 여러분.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45K 내가 말했지. 2월 20, 뭐 2월 중순은 아니야. 8일이긴 해. 제가 진짜 해제충이 아니라 여기까지 올라간 다음에 45K까지 간 다음에 내려갈 거라고 내가 영상을 올릴라 했는데 오늘 늦게 일어나가지고 이제야 찍는 건데 진짜 알고 있었어 나는 내려갈 거. 아니 왜냐면은 여기 영상 뒤에 나옵니다. 내려가는 것까지 내가 그렸어요. 해제충이 아니라 이거, 아니 이게 1월 26일 영상이고 이게 지금이야. 아니 뭐 얼마나 더 자세하게 맞춰줘야 돼. 이 정도면 그냥 세력급 아니에요? 이 정도면? 이거보다 자세히 맞춰주는 새끼 어딨어. 그냥 시나리오 매매로. 그래 안 그래? 45K. 자, 그리고 내가 해제가 아니라, 자, 여기서 뒷부분에 나옵니다.
이 정도 왔으면 좀 튀어야 되지 않을까. 이 정도.
자, 여기서 미리 표시해줬어요. 나 지금 이제 와서 내려간다는 게 아니라
이상이나 그런 걸로 봤을 때 어쨌든 간에 이 정도 왔으면 좀 튀어야 되지 않을까. 이 정도.
여기서 제가 내려간다고 표시해놨어요. 나 이거 해제충이 아니라 1월 26일 영상이에요 이거. 자, 그리고 제가 여기서 왜 내려갈 거라고 알았냐면 또 테더 dominance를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너무 뻔한 이 선을 제가 하나 표시를 해놨었어요. 여기는 뭐냐면은 여기랑 여기, 여기 매물대를 너무 뻔한 지지선이어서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 decoupling이니까 여기 맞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가 지금 내려갈 차례인 거야, 단기로. 그래서 비트가 지금 여기선 올라가고 여기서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여기를 맞고. 어쨌든 간에 지금까지 제가 생각했던 그 시나리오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1월 26일에 제가 말씀드린 이 시나리오 그대로 움직이고 있는데, 일단 단기적인 하락을 예상하고 제가 지금 무포지션을 한 상태예요. 제가 근데 원래 어디서 잡았냐면 비트코인 평단이 제 단톡방을 보시면 2월 5일에 내가 친구들한테 올렸던 타점, 여기에서 <laughs> 비트코인을 잡았었는데 지금은 무포지션이에요. 예, 왜냐면 테더 dominance 뻔한 지지선에서 테더 도미가 반등이 나올 게 뻔했고, 제가 1월 26일에 올렸던 것처럼 여기 한번 닫고 나서 크게 한번 하락이 나올 거를 전 보고 있기 때문에 무포지션을 한 상태고, 여러분들이 저를 따라하든 말든 그거는 상관없는데 그냥 무지성으로 따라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제발 판단하세요. 왜냐면 힘이 세니까 항상 뭐 맞출 수는 없어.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거 맞췄다고 해도 이게 올라갈 수는 있는데, 전 이렇게 봤지만 1월 26일에 제 관점이 언제 폐기되냐면, 이게 이 매물대를 강하게 뚫은 다음에 50K를 가죠. 단기간에 50K를 가버린다? 아니면은 뭐 이렇게, 자, 이렇게 조정이 나와요. 그 다음에 좀 숨고르기 한 다음에 여기 매물대에서 50K를 뚫어버려. 그러면 저는 더 갈 거라고 봐요. 50K를 뚫어버리면은 제가 1월 26일에 말했던 그 시나리오는 폐기가 되고, 제가 1월 26일에 말했던 건 이거죠. 예, 이건데 어쨌든 이거는 폐기가 되고 더 가지 않을까. 52K도 뚫고, 52K 뚫으면 솔직히 그때부터는 진짜 상승장이라고 봐야죠. 52K 뚫으면. 제가 전에 텔레그램 친목방을 만든다고 했죠. 제가 그 영상 댓글을 보니까 너무 반응이 너무 뜨겁더라고. 다들 막 공부하고 싶어요, 친목하고 싶어요, 저도 패드립 좀 배워볼래요 하시더라고요. 댓글이 600개가 넘었어. 너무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일단 공부방이라고 이름을 붙이긴 했는데 친목방, 공부방 이렇게 말은 해놨는데 솔직히 모르겠어. 공부를 대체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감이 안 와. 그래서 그냥 일단은 친목방 정도로만 생각하고 들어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진짜 친해지면 한 사발이 할 수도 있는 거고 만나서. 그래서 공부는 모르겠어요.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충분히 공부를 시켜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공부방은 모르겠고, 그냥 일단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냐면, 제가 비트섹스 갖다 버린 다음에 referral 더 이상 거기서 안 하고 다른 데서 referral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냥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남들 다 알고 있는, 그냥 남들 다 하는 그냥 비트겟에서 하기로 결정을 했고, 이미 가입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예, 가입하신 분들도 있을 건데, 제가 여기서 그냥 referral을 시작하기로 했으니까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제 referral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그 링크로 가입을 하셔야지 수수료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비트겟을 가입하시고 UID라는 게 있어. 본인의 UID를 저한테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저한테 텔레그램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할 겁니다. 아, 진짜 내 링크로 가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래서 제 링크로 가입을 하신 분들을 친목방에다가 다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뭐 오늘 다 해드리는 건 아니고 며칠에 걸쳐서.
며칠에 걸쳐서 전부 다 초대를 해드릴 거다. 이미 비트겟에 가입하신 분들도 비트겟이 뭐 신원인증이나 이런 거 안 했으면은 다중계정이 가능해요. 다중계정이 가능하니까 또 가입을 하셔서 제 링크로 전부 다 저의 구독자분들 웬만하면 제 친목방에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공부방은 진짜 감이 안 와. 공부를 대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방에서 공부를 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도 그냥 패드립방이 될지 공부방이 될지 그건 나도 모르겠는데, 그래서 어쨌든 간에 텔레그램에서 다들 외로우니까 고독하니까 트레이더는 낮부터 새벽까지 그냥 떠들면서 재밌는 얘기도 하면서 공부도 하면서 그렇게 하실 분들은 비트겟 제 링크로 가입을 하셔서 UID를 제 텔레그램으로 보내주시면 확인 후에 친목방으로 제가 초대를 해드리겠다. 며칠에 걸쳐서 제가 초대를 해드리겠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수수료 할인도 되고, 그리고 이 거래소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진짜 내가 이거는 넘사벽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 비트겟 거래소는 거래량도 많아. 일단 거래량도 많고, 두 번째 넘사벽 장점이 모의 투자가 가능해요. 당연히 근데 모의 투자로 돈 벌면 돈이 버는 게 아니죠. 가짜 돈이니까. 근데 한 3,000불 정도가 지급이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금을 하지 않고도 선물 매매에 재능이 없는지 있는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 모의 투자로 가짜 돈으로 선물 매매를 해볼 수가 있어요. 3,000불씩 가짜 돈으로. 이게 진짜 어마어마한 장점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비트겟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입한 다음에 입금을 하지 않아도 가짜 돈으로 모의 투자를 해볼 수가 있다. 선물 매매를. 이건 진짜 넘사벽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한 번씩 가입하신 다음에 모의 투자를 한번 해보세요. 코린이 성님들은 선물 매매를 뭐 이제 막 시작하고 싶은 분들은 모의 투자를 해봐도 좋다. 비트겟에서 가입을 한 다음에. 그리고 뭐 어쨌든 생색 내고 싶진 않지만, 아니 이거보다 자세히 맞춰주는 새끼가 어딨냐 이거야. 어? 아니 어떻게 맞춰줘야 돼. 그리고 이 영상의 댓글에 어떤 새끼가 틀렸네요 이래 나한테. 아, 뭐 어떻게 틀렸다는 거야? 아, 뭐 얼마나 자세히 맞춰야 되는 거야? 그래야 안 틀린 거야? 아, 이 정도면은 말도 안 되게 맞춘 거 아니에요? 이러고 내가 45K 말하고 이러고 시장 붕괴되는 것까지 그려줬어. 그리고 내려가고 있어. 여기에. 왜 내려가냐? 테더 돔이 맞았으니까. 테더 돔이 여기 맞고 내려가는 거야. 아니, 뭐 얼마나 맞춰줘야 돼? 뭐 얼만큼 자세하게 맞춰야 되는 거야? 1월 26일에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닫고 이 매물대 닫고 내려가는 것까지 다 그려줬단 말이야. 여기서 올라가는 거 말해주고 여기서 내려가는 거 말해주고. 솔직히 이 정도면 생색 낼만 하잖아요, 여러분. 저는 지금 무포지션 상태고 너무 저를 맹신하지 마시고 여러분들한테 포지션을 정리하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지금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고 해서 신규 매수를 들어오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저는 좀 포지션 정리하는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좀 조정이 와주면 손절 라인 잡고 사보실 분들은 사도 말리진 않아 솔직히. 왜냐면 주봉이랑 월봉은 아직도 좋은 상태라서 말리진 않는데, 지금은 포지션 보유자의 영역이지 신규로 매수할 타점은 절대 아니다. 저는 그래서 모든 포지션을 정리한 상태고 지켜봐야죠. 제가 어떻게 대응할 거냐면, 이 정도 왔다가 다시 50K를 가버리면은 시장이 붕괴된다라는 제가 1월 26일에 올렸던 그 관점은 폐기가 되는 거고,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할 거다. 급하게 올랐으니까 좀 쉬러 내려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은 매수 타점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친목방 오실 분들은 비트겟 가입하고 저한테 UID를 제 텔레그램으로 보내주세요.